저랑 이제 그런 상황을 해보자고요.
예,
자, 사모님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예.
남자가 하늘인데 말이야. 어서 말 남편한테 막 대들고 말이야. 그럼 됩니까?
아니요. 예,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에요.
예.
그런데 하늘값은 없고 땅값은 요즘 비싸요.
아, 그리고 날 낳으신 분은 어머니고.
예. 어머니고 세상에 여자는 위대하다.
네. 아,
그러니까는 좀 화가 나도 여자를 잘 위해 줄 줄 알아야 돼.
예. 그러면요, 우리 사모님께 내가 말씀드릴게요.
예. 예.
사모님, 나라 지켜주세요. 나가서 총 들고 싸워주시고 해야죠.
나라 안 지켜줘.
왜 남자가 나라 지켜야 돼요?
그거는 그거는 상황이 다른 거죠.
상황은 이해찬 아닌가, 상황? 지금 더불어당의 민주당의 상황은 이해찬이고요.
아, 나 사장님하고 이제 얘기 안 할래. 이제 얘기 안 할래.
핫바지는 문재인 씨. 맞아요.
핫바지는 문재인 씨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맞는 말인데.
예. 근데 그거 알아요? 문재인 씨는 노무현의 길을 가고 싶어 하는데 밑에 아래 것들이 망가뜨렸어요.
근데 어,
문재인 씨를.
근데 있잖아요.
아래 것들이 망가뜨렸어.
그래도 여기 이 얘기 하다가 개인적인 이야기 하다가 왜 그 이야기로 변환시켜요?
<laughs> 남자는 하늘입니다.
<laughs> 끝. 하늘값은 없고 땅값은 비싸요.
아멘. 저는 사모님 좋아해요.
예, 예,
왜냐? 나는 딴 사람이면 내가 와도 인사도 안 해요. 나 사람 같지 않아.
예.
근데 사모님은 저한테 돈 쓰고 갔잖아요. 전
아유, 돈 써봤자 뭘 얼마나 써.
그래도요, 사모님 저한테 깎지도 않고 좋은 거로 잘해줘라 이랬잖아요. 근데 밥맛 없는 사람들은요, 와서 깎고 또 깎아요. 두 번 깎고 그리고 카드 꺼내. 눈깔 뒤집어질 것 같아요.
나는 어디 가서 안 깎어. 그 대신 좋은 걸로 달라고 말해.
맞아요. 예, 사모님 고맙습니다.
커피 한 잔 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커피 안 마셔요. 마셨어요.
아, 예.
사모님 마음이 딱 후덕해 보여요. 딱 보더라도요. 예? 후덕해 보여요. 사모님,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우리가 그러면 지하철에서 여자들 좀 몸 좀 닿았다고 성추행했다고 막 빽거리고 신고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거죠.
그거 아니지. 몸 좀 닿았다고가 아니야. 중요 부위를 닿았으니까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지하철이 꽉 찼는데 몸이 좀 닿았어요.
응, 응.
예를 들어서 닿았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그래서 그 성추행
그렇게 얘기하면 옛날에 나이트클럽에서 노래했잖아요. 부비부비.
그거는 아예 그 전철에 지하철에서 몸이 닿은 거하고 부비부비하고는 질이 틀리죠.
부비부비는요. 부비부비는. 그러면 사모님 하나 물어볼게요. 멋진 남자가 사모님한테 부비부비 했다 이거 지하철에서.
예.
그러면 신고하실 거예요? 멋진 남자가?
아이 그 신고하지. 아무리 멋져도.
멋진 남자가?
그 사람은 분명히 50m 미남일 거야.
아, 대신에 못생겨도 부비부비, 부비부비 못생겨. 나는 반대로 지하철에서 여자분이 저한테 부비부비한 걸 봤어요.
예.
내가 부비부비.
꽉 차니까.
아이고, 씨.
그래서 아주머니 저리 뒤로 가라고.
예,
나 신고합니다. 내가 그랬어요, 내가.
예,
막 뒤에서 막 문대는 거야. 아, 승질 났고 내가 진짜. 왜 꽉 차면 사람이 어쩔 수가 없어, 문대는 거는.
예.
그리고 아줌마가 나 총각인데, 아, 뒤에서 아줌마가 지하철 꽉 차는데 어쩔 수 없이 그 아줌마도 문댔겠지만 나도 되게 기분 나쁘더라고요.
근데 의도적으로 문대는 거는 알아요. 알았어요.
근데 솔직히, 아, 잘생긴 사람도 미투에선 자유로울 수가 없네요.
그럼요. 누가 안희정 씨를 잘생겼다고 그래요? 그 사람은 진짜 100m 미남이에요.
나는 내가 제일 존중하는 호남 분은 단 한 사람 누구냐?
저는 근데
남진. 남진은 해병대 보수. 내가 제일 존경하는 분 남진.
나는 근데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이제.
남진. 그리고 태진아도 보수. 김흥국도 보수. 나 존경하는 서장훈도 보수.
나는 김흥국이는
난 내가 싫어하는 사람 단 한 사람 정우성이.
어,
걔는 무슨 난민 걱정하고 앉아있어. 북한에 있는 북한 인권 걱정을 안 하고 난민 걱정만 하고 앉아있어. 난민을 받아주지 않아? 아니, 자기네 집에다 좀 받아주지. 난민. 어?
아 사장님 왜 이렇게 안 나오셔 근데?
사람들이 너무, 예? 사장이니까 늦게 나오죠. 지금 주님 곁에서 계셔갖고 주무시고 계시니까 주님 곁에서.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갈게요.